바로 뒤로 가면 안 돼.
자, 롯데월드 타워도 보이고 산산산 mtb 유명한 고수 코스 스프링클러 코스 되겠습니다. 자, 이쪽으로 올라가는 게 오늘 초고수 코스 도전하는 건데 이게 A 코스가 되겠고요. 예, 마지막 이 골대를 통과해야지 성공입니다. 예, 이게 영상으로 하니까 이게 경사가 별로 실감이 안 나는데 어마무시한 경사입니다. 좋습니다. 아, 예, 여기가 코너워기 좋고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힘드네요. 스프링클러 초고수 코스 도전하십니다. 아, 예. 잘 올라가셨고요. 자, 막힘없이. 아, 멋집니다. 아, 야, 슬립이 장난 아니네요. 예. <laughs> 예, 요번에 공략 좋았고요. 좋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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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한번 가다듬고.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괜찮으세요? 예. 어, 뭐야?
좀 앞으로 가. 됐어. 아! 들어가면 아유시다고. 여기를 누가 왔다나 그냥.
와, 이 경사 뭐야, 경사. <laughs> 어, 조심, 조심. 막 미끄러지시면서 조심. 한번 미끄러주세요. 오! 이 정도, 이 정도. 보셨죠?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가요, 가, 이제 가.
자, 가뿐하게 일 차까지 올라오시고, 야, 물 흐르듯이 잘 올라오십니다. 예. 부드럽게. 아, 뭐 좀 흔들렸어요. 아, 아깝네요. 흔들렸어, 흔들렸어. 튕기고, 야, 이제 좋았어.
좋다.
좋았어.
그래, 그래, 좋아.
좋았어.
너무 가면 안 돼.
그렇게 하면 안 되지.
어우, 좋았어.
좋아, 좋아, 좋아.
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나이스, 나이스. 좋다, 좋다.
그렇죠. 괜찮아요? 아, 그쪽이. 그 차라리 호핑을 하시면 좀 각도를 좀 돌려놓고, 그지? 올라와서 이쪽으로.
좋아. 좀 더 왼쪽으로 왔어야 돼.
아. 가. 오, 딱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아,
할 수 있다. 진입 좋고요. 조향 완벽했고요. 자, 좋습니다. 자, 마지막까지 침착하게, 침착하게. 마지막. <laughs> 골대, 골대. 아, 어떻게?
계속 슬리나.
아, 그러네, 그러네.
두 바퀴가.
아,
좋아.
아, 이제 가뿐하게 올라가시네. 예, 잠깐 좋습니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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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나이스.
침착하게.
좋아, 좋아.
좋습니다. 비켰고.
아유.
아, 이게 출발하는 게.
좋다. 이제 멀리 보고.
됐어.
그렇지.
거기 들어가면 안 돼. 거기, 거기 들어가면 안 된다고.
아.
아, 저기서 저쪽으로 대각선으로 진입.
침착하게, 침착하게, 침착하게 가자.
아,
아, 나이스.
아, 나이스.
초고수 코스. 아, 요번에 부드러운데요. 네, 조향 좋았고요. 야, 완벽해요. 완벽했습니다. 야, 마지막 관문. 까! 까! 예. 아, 이거 아, 브이에이아르을 찍어야 될 것 같은데.
아, 갈렸어.
<laughs> 야, 어쨌든 훌륭하십니다. 예. <laughs> 자, 배우님 도전하십니다.
가, 지나가. 지나가, 그냥. 지나가.
아, 이제 이제는 감 잡으셨고.
가!
침착하게. 그렇지.
됐어.
가.
됐다. 어! 아, 아깝습니다. 이게 슬립이 심하네요. 예.
좋다.
됐다. 그냥 가.
안 돼, 안 돼.
그냥 안 돼?
오.
들어가면 안 된다니까?
예, 잘 진입하셨고요. 네, 좋습니다. 스프링클러. 저, 잠시만. 아, 예. 예, 내려오시면 됩니다. 예. 자, 초고수 시리즈. 자, 스프링클러 초고수 B코스 도전하십니다. 예, 한 절반쯤 오셨고요. 아, 예. 깻잎 한 장. 깻잎 한 장으로 조향 잘하셨는데.
아, 이러니, 이러니 이리가 안 오지. <laughs> 중턱 올라오면 다 기본으로 다 올라오니까. 좋고요. 좋습니다. 자, 방탄만 믿고.
그래.
아이, 무서워.
좋아. 아.
자, 이쪽 활주로 경사도 만만치 않은데. 자, 한번 보십시오. 어마무시합니다. 좋습니다. 예, 진입 좋고요. 자, 이제 마의 조향 코스. 오, 좋아요. 됐어. 됐어, 됐어. 마무리, 마무리. 성공. 야, We are the champion, my friend. 루크님 도전하십니다. 네, 부드럽게 진입하셨고, 자, 숨 고르고, 좋습니다. 스프링클러 통과했고, 자, 여기서 천천히, 천천히. 아, 예, 이게 조향이, 조향이 쉽지가 않아요.
야, 정신! 좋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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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 멀리 보고. 좋아, 좋아. 정신, 정신. 좋아, 좋아. 좋다. 됐어, 됐어, 좋아. 좋아, 됐어. 와, 오케이.
아, 아, 힘들어요. 오늘 삼십 도죠, 삼십 도.
항상 조향으로.
아, 좋고요. 좋습니다. 자, 궤도 좋고, 진입 좋고요. 자, 침착하게. 오! Nice, nice. 자, 마지막 마무리, 마무리. 아이고, 또 슬립.
아, 조향으로 다 돌리시네, 이게.
아, 아깝습니다.
아, 좋다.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그렇지.
아, 멀리 보고, 멀리 보고, 정신 좋다.
좋아, 좋습니다.
됐다. 됐어, 됐어.
진짜, 진짜. 그렇죠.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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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자,
진짜, 진짜, 진짜.
아이, 됐는데.
좋아. 오케이. 뒤에 약간 여유 있어. 됐어. 뒤로 더 가면 안 돼. 오케이. 아예 호핑을 해서 앞으로 가든지.
아유.
자, 화이팅! 좋다. 오, 좋았어. 그렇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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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됐다, 됐다, 됐다. 예.
아, 훌륭하다. 천천히, 천천히. 와, 오, 와.
좋습니다. 예. 스프링클러 잘 통과하셨고, 예, 방탄 믿고, 천천히, 천천히.
좋아, 좋아, 좋아.
예. 여유 갖고 천천히. 좋습니다.
됐어!
좋아.
됐어, 됐어!
됐어. 아. 예. 아, 이거 뭐 팔 분 이상 넘으셨는데. 아, 아깝습니다.
아, 난 아까 호핑도 좋았어. 자, 아, 좋아, 좋아. 하나, 둘. 하나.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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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자, 둘. 하나, 둘. Nice, nice. 바로.
뒤로 가면 안 돼. 한 번 더. 자, 그렇지. 오케이.
아!
어.
에!
자,
아, 말을 못하겠어요.
축하해, 세레머니.
쓰러질 것 같아요. 아.